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십 주년 이벤트는 메이플 아일랜드를 배경으로 역대 주년 이벤트를 담은 느낌으로 보이네요. 모든 주년 이벤트 치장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 역대 최고 수준의 혜택을 지급한다고. 다음은 게임 개선 사항들입니다. 버프 프리저와 펜던트 슬롯이 무료화되네요. 드디어. 그리고 주문의 흔적으로 순백 백 퍼센트, 아크이노 백 퍼센트, 이노 백 퍼센트, 황망 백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의 레어 등급에서만 사용 가능했던 수상한 additional 큐브도 에픽까지 등업이 가능해지며 에픽에서의 재설정도 가능해진다고. 마지막으로 윗잠과 additional 잠재 모두 일정 개수 이상 큐브를 사용했음에도 등업이 되지 않았다면 확정적으로 등업이 가능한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네, 이 부분은 사월 이십일 업데이트 되고요. 사월 십삼일 테스업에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여기까지 메이플 이십 주년 프리뷰 인게임 업데이트 사항들이었습니다.